자, 그러면은 이번에 법규 한번 얘기해 볼게요.
네.
처음에 이제 기본 강의 들을 때 어떻게 들으셨어요?
네.
기본 강의 듣고,
기본 강의 들을 때는 학교를 다니고 있어서 기본 강의만 듣고 기본 강의를 인강으로만 듣고 그거에 대한 복습? 복습이라고 해봤자 그냥 변호사님이 강조해주신 키워드만 한 번 더 쓰거나 읽어보는 형식이었고요. 그냥 그거를 서브에 정리할 것도 따로 없이 그냥 네, 복습.
강의만 그냥 쭉 들었구나.
네.
문제풀이 이제 강의 시즌이잖아요. 그 다음에 문제풀이 강의 시즌도 그냥 뭐 쭉 들었어요?
네. 문제풀이 강의 시즌도 쭉 들었고,
그러면은 문제는 뭐 손도 못 댔겠네요. 아, 책 보고 뺏겼다.
네. 그리고 문제풀이 강의는 아무래도 이렇게 단원별로 나가기 때문에 미리 준비해 갈 수 있는 게 있어서 뺏기는 것도 있었지만 약간의 그날은 암기해 갔던, 뺏길 때만큼은 암기해 갔던, 근데 되게 휘발성이 강하긴 했어요.
그렇구나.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뭐 전혀 이제 어떻게 손을 못 댈 것 같아서 과외를 시작했다.
네. 네.
자, 그러면 과외를 하고 나서 하기 전과 어떤 과외를 받고 나서의 가장 큰 달라진 포인트는 뭐였어요?
네. 가장 큰 포인트라고 하면 서브였던 것 같은데, 그전엔 제가 혼자서 서브를 만들지도 않았고 그냥 기본 강의나 문제풀이 강의에서 정해주는 범위만 외워가고 풀고 복습하는 형식이어서 그 서브에서 어떻게 풀고 무엇을 외워야 할지를 정해놓았기 때문에 그게 제일 점수에 큰 변화를 줬던 것 같아요.
근데 보통 공부를 좀 합격수기 보면 법규 서브 정도도 뭐 시행착오 있었다고 얘기는 많이 하시지만 보통 자기가 만드는 사람도 되게 많거든요.
네. 아, 네.
어떻게 뭐 전혀 못 만들었나 봐요.
제가 기본 강의랑 문제풀이 강의를 다른 강사님으로 듣게 되어가지고 이게 조금 혼란이 와 있었어요.
아,
각자 심지어 개별법과 행정법을 따로 들었는데 그냥 각자 낸 모범답안 스타일이 너무 달라서 이걸 어디서부터 혼자 어떻게 만들어야 할지가 너무 막연했기 때문에 내용은 이해되는데 서브를 어떻게 <laughs> 만드는 건지.
음, 음, 음,
네.
음. 만들 시도도 안 했어요?
다 적긴 했는데 다 스타일이 너무 달라서 그냥 볼 생각도 안 했던, 그냥 만들면서 복습한 느낌이었던.
아, 만들긴 만들었어요? 어. 아, 일단 만들어 놨는데 뭐 전혀 뭐 쓸 수가 없는 그런 서브였다.
네.
네. 그리고 나서 서브를 받아서 암기를 합니다.
네.
근데 이제 궁금한 거는 사실 이제 어떻게 보면은 내가 배웠던 강사님이 지금 행정법이 다르고 개별법이 다르죠? 또 서브를 만든 사람의 그 내용은 또 다를 거란 말이에요.
네.
근데 이거에 대해서는 암기할 때 어렵진 않았어요?
일단 암기를 못한 시간만큼 기본 강의는 열심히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선생님, 다른 강사님들이었지만 그래도 기본 강의에 대한 이해는 제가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더 적다고 생각하진 않아서 그 서브를 봤을 때도 다른 식으로 표현한다고는 느꼈지만 이해가 안 되진 않았어요.
어떻게 이렇게 이해가 높았어요? 강의 두 번 들었어요?
강의를 한 번씩은 더 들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암기가 안 되니까 그 불안감에 기본 강의라도 더 듣자라는
아, 혹시 뭐 그런 건가? 내가 이해를 못해서 이걸 못 쓰고 있다라고 생각을 했나요?
못 외우는? 네.
아, 그렇군요. 평가사님 이렇게 단기 암기를 잘하는 스타일이 아닌가 봐요.
단기 암기보다는 정말 양치기에 <laughs> 비롯한 못지않게 많은 많은 시도 끝에 암기가 되는 스타일이라서 암기조차도 계속 써야 하고.
아, 알겠다. 아, 진짜, 진짜 무식한 스타일이군요.
<laughs> 네.
이렇게 암기조차도 문제를 풀면서 체득되는 걸로 암기를 하지, 그 어떤 암기라는 되게 그 포커싱이 된 어떤 암기라는 행위를 이렇게 개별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문제풀이 과정에서 그냥 오랜 시간이 <laughs> 흐르면서 자주 보고 몸에 익으면서
네. 네. 자주 보니까 <laughs> 네.
참 효율적이진 않죠.
네.
좀 하면서도 조금 이제 시간은 오래 걸리는 방법이죠.
네.
하지만 반대로 크게 실수하지도 않는 방법이다.
네.
이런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법규에서 평가사 이제 잘했다고 생각한 점.
법규에서 제일 잘했다고 생각한 점은 양치기뿐만 아니라 이제 논점을 많은 양치기로 외워서 암기 하나는 진짜 완벽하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법규를 하면서 제일 잘했던 점은 암기가 아니었는가.
그 암기를 서브를 보고 달달달 외웠죠?
네, 서브를 보고 그냥 눈으로 외우는 것도 아니고 진짜 다 써서 외우는. 네.
평가사님 기본적으로 그 내가 이 써서 외우는 거가 시간이 되게 많이 걸리잖아요.
네. 네.
이게 비효율적이다라는 거에 대한 그런 개념이 없었어요?
<laughs> 비효율적이다라는 생각은 진짜 고등학교 초반부터 있었지만, 근데 제가 이 방법이 아니면 못하는 걸 빨리 깨달았던 거죠. 눈으로 보거나 아니면 키워드만 외우거나 이런 게 좀 잘 안 되는 편이니까 써서 외울 수 있는 방법이면 네.
그쵸. 이렇게 해서 서울대 갔는데 뭘 더, 난 뭐, 어때? 이런 마인드가 있었을 것 같아요.
<laughs>
자, 법규하면서 조금 이제 아쉬웠던 점.
아쉬웠던 점은 일단 암기를 진짜 상대적으로 많이 늦게 한 편이라서 좀 빨리 외웠더라면 실무나 이론을 더 보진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했죠.
그렇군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법규에 대한 얘기도 마무리를 하고 이제 조금 이제 실무법을 다 합쳐서 평가사님이 이제 공부하시는 분에게 좀 2차 과목에 관해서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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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2차 자체가 그 본인 스타일에 맞게 효율적으로 공부를 해야 한다는 게 중요한 것 같은데, 효율적이라는 게 적은 시간과 적은 노력을 해서 좋은 점수를 받는 것보다 자기에 맞게 자기가 지치지 않게 할 수 있는 방법을 빨리 찾는 게 중요한 것 같아서 그게 2차 시험을 좌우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저 여기서 약간 공감, 저도 이제 경험담이 갑자기 생각나는데, 이렇게 양치기를 하다가 제가 보기엔 평가사님 같은 경우는 양치기에 대한 스스로의 확신이 있었어요.
네. 음. 네.
그리고 나 이걸로 서울대 왔는데, 뭐 그랬을 때, 뭐 이렇게 건방지게 생각 안 했겠지만, 내적인 확신이 있었겠죠.
<laughs> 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론을 이제 양치기를 하다가 그 정도의 자신감이 이제 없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아닌 것 같다 하고서 사람들한테 물어봐. 그럼 또 공부 방법 다 달라.
<laughs> 네.
그러면서 또 그럴듯해 보이는 또 공부 방법들이 있어요. 아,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론은 너의 논리와 막 생각을 펼치는 거기 때문에 책을 보고 뭐 고민을 하고 이래야 된다 막 이런 얘기들 또 들리면은 아, 이렇게 해야 되나 하고 또 이렇게 확확 넘어갔던 기억이 나요.
네. 네. <laughs> 음. 음.
평가사님 주변에 그런 사람들 없었어요?
되게 많았어요. 그리고 살짝 그럴 유혹들도 많았는데 너무 지름길로 가려고 하다가 돌아갈까 봐. 네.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맞는 길로 일단 밀고 가자 였습니다.
그렇군요.
네.
사실 그런 면에서 참 나를 끌어주는 한 명이 있다는 게 의외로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흔들리는 과목들에서는 그래서 이제 뭐 과외도 하시는 것 같고, 아니면 어떤 특정 강사님을 잘 믿고 따라가는 것도 비슷한 그런 어떤 문제점을 보완해 줄 수 있는, 그런 흔들리는 상황을 보완해 줄 수 있는 어떤 방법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법규 같은 경우는 지금 조금 일찍 암기했으면 더 빨리 올라왔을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네. 네.
그 이론도 어쨌거나 약간의 시행착오가 있었고, 근데 그런 생각 안 들어요.
네.
제가 요즘 이제 합격수기들 하는 거 보면은 이 암기를 처음부터 이제 빨리빨리 할 거 하고, 이론 같은 경우도 빨리빨리 이제 외울 거 딱 정리돼서 외울 거 외우고, 그다음부터 이제 양치기 파파파파박 해나가고 이러면 이제 실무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조금 정석으로 해야 돼.
네. 네. 네.
이렇게 하고 나면은 생동차가
네.
이렇게 생각보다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문제는 이제 여기서 생동차라는 건 이제 한 진짜 3월부터 이제 풀로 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1차 끝나자마자 해가지고 이제 2차도 꽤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이제 확보하면 그러니까 물리적으로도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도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1차 전에 2차를 병행하고 또 그 1차 시기를 확실히 잡고 잠깐 놓았다가 2차를 잘 할 자신만 있다면 생동차도 가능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제가 하고 싶은 얘기 무슨 얘기냐면은 의외로 이런 암기를 좀 이렇게 딱 타이트하게 딱딱딱 하고, 예를 들면 서브를 구하는 다음부터 이렇게 확 올랐다 그랬잖아요.
네,
그거 되게 압축적으로 하고 이론도 진짜 엑기스만 시행착오 빼고 엑기스만 이렇게 딱 모아서 하면은 실무는 좀 시간이 걸린다 쳐도 그 이론 법규가 생각보다는, 그러니까 고득점은 안 나와도 어느 정도 점수대를 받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요즘 좀 듭니다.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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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네, 쓸데없는 얘기였고요. 자, 2차 시험에 대한 얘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